말랑 말랑 인지능력, 행복한 브레인. 인지 능력은 인간의 사고, 학습, 문제 해결, 정보 처리 등 정신적 과정을 총칭하는 개념입니다. 이는 뇌의 핵심 기능으로 일상생활부터 복잡한 의사결정까지 모든 활동의 기초가 됩니다. 인지 능력의 주요 구성 요소. 1. 주의력. 책 읽을 때 주변 소음 무시하기처럼 정보에 집중하고 방해 요소를 걸러내는 능력. 2. 기억력. 단기 기억, 전화번호 잠시 기억처럼 즉시 정보 보유. 장기 기억, 어린 시절 경험 회상, 오랜 시간 정보 저장. 3. 추리력. 수학 문제 풀이, 복잡한 상황 분석처럼 논리를 통해 결론 도출. 4. 언어 능력. 대화, 독해처럼 말과 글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능력. 5. 시공간 능력. 지도 읽기, 물체 회전 예측처럼 시각 정보 해석 및 공간관계 이해. 6. 실행 기능. 과제 순서 정하기, 유혹 참기처럼 계획, 의사결정, 충동 통제. 인지 능력의 중요성, 학습 효율성, 새로운 지식 습득 속도와 질 결정, 문제 해결, 직장 일상에서 장애물 극복, 사회적 상호작용, 대화 이해, 공감, 반응 조절, 노화 관리, 인지 저하 예방으로 삶의 질 유지, 인지 능력 발달과 퇴화, 발달 어린이기, 청소년기의 급속히 성장, 성인기, 경험을 통한 정교화, 노년기, 신경세포 손실로 자연적 감소 가능, 그러나 훈련으로 유지 가능. 인지능력 향상 방법. 1. 지속적 학습, 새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 취미 탐구, 뇌 가소성 자극. 2. 신체 활동, 걷기, 수영 등의 유산소 운동으로 뇌 혈류 증가, 신경생성 촉진. 3. 사회적 교류, 토론 봉사활동으로 감정 조절 및 복잡한 사고 훈련. 4. 두뇌 게임, 퍼즐, 체스 같은 전략 게임, 암기 훈련으로 작업 기억 강화. 5. 건강한 생활 습관, 수면 7-8시간 수면으로 기억 정립. 영양 등푸른 생선으로 오메가-3, 베리류로 항산화제, 비타민 B 복합체 섭취, 스트레스 관리, 명상, 깊은 호흡으로 코르티솔 감소, 인지저하 위험 요인, 만성질환, 고혈압, 당뇨병, 뇌혈관 손상, 흡연 음주, 신경세포 파괴, 수면 부족, 아밀로이드 베타 축적, 사회적 고립, 우울증 유발, 인지기능 약화. 핵심 정리. 인지 능력은 뇌의 유연성을 반영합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일관된 훈련과 건강관리로 평생 향상 가능합니다. 특히 40대 이후에는 의식적인 관리가 중요하나 어느 나이든 시작할 가치가 있습니다. 인지 능력은 단순히 똑똑함이 아닌 삶을 풍요롭게 하는 도구임을 기억하세요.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